온라인으로 기관공학 학위를 취득하는 방법 궁금하신가요? 요즘 산업 현장과 해양 플랜트, 조선 분야에서는 기관 시스템의 효율과 안정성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기관공학은 에너지의 흐름을 설계하고 제어하는 기술의 중심 전공입니다. 하지만 직장인이 현실적으로 학력 개선을 위해 다시 대학에 입학하는 건 쉽지 않죠. 특히 현업 종사자나 기술직 근무자라면 입시 준비, 등록금, 시간 여건 등의 문제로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00% 온라인으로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유니와이즈 원격평생교육원의 기관공학 학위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니와이즈 원격평생교육원은 교육부 산하 국가평생교육진흥원의 평가 인정을 받은 정규 학점은행제 교육기관입니다. 공학계열 전공 과목만 무려 85과목을 개설, 운영하고 있으며 특히 건축공학, 토목공학, 기계공학, 안전공학 학위 과정이 인기 있습니다. 모든 강의는 100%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실시간 출석이나 오프라인 수업 없이 PC 또는 유니와이즈 전용 모바일 앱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수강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이나 기술직 근무자도 근무 후 출퇴근길, 주말에 자유롭게 학습이 가능하죠. 또한 유니와이즈는 외부 영업 플래너 없이 교육원 소속 직원이 상담부터 행정 업무까지 직접 관리합니다. 모든 과정은 공식 시스템을 통해 투명하게 운영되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도 복잡함 없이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유니와이즈에서는 전자공학, 제어공학, 열역학, 기계 요소 설계 등 기관공학 학위 취득에 필요한 전공 필수와 전공 선택 과목을 온라인으로 이수할 수 있습니다. 또 보훈장학, 나눔장학, 성적 우수장학 등 다양한 장학제도와 일부 과목 수강료 할인 이벤트도 진행되고 있어 비용 부담을 낮추면서 안정적으로 학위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즉 학점은행제는 교육부가 운영하는 공식 학위 취득 제도입니다. 정해진 과목을 이수해 일정 학점을 취득하면 대학교를 직접 다니지 않아도 국가에서 인정하는 학위를 받을 수 있는 제도죠. 4년제 학사학위를 취득하려면 총 140학점, 전문학사는 80학점 이상이 필요하며 전공 60, 교양 30, 일반 50점 등 학점 구성도 요건에 맞게 설계해야 합니다. 유니와이즈에서는 학습자 개인별 자격증, 전적대 학점을 검토하여 맞춤 상담을 제공합니다. 기관공학 전공은 단순히 엔진을 다루는 기술이 아닙니다. 에너지 효율, 동력 제어, 시스템 안정성을 설계하는 산업 현장의 심장을 만드는 전공이에요. 조선, 플랜트, 발전소, 자동차, 중공업 등 모든 산업의 중심에서 기술과 에너지를 연결하는 핵심 엔지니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전공 학위도 교육부 평가 인정 학점은행제 기관 유니와이즈 원격 평생교육원을 통해 100% 온라인으로 완성할 수 있습니다. 유니와이즈 원격 평생교육원의 공학사 학위 과정을 통해 학력 개선과 함께 에너지 산업의 중심에서 활약하는 기술 전문가로 성장해보세요. 지금 유니와이즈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번 달 개강 일정과 과목 구성을 확인하고 온라인 기관공학 학위 취득의 첫걸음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